이번 사업지는 어려운 부동산 시장의 여파로 진작에 완판이 되었어야 했지만 아직 잔여 호실이 많이 남은 현장인데요. 지방 소멸을 예방하기 위한 지방 미분양 특례와 소형주택 특례를 받는 현장입니다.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스텔 모두가 해당되는데요. 2주택자라도 1주택자와 동일한 세금 산정을 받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상구 괘법동은 거대한 공단의 배후 주거로 안성맞춤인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등학교와 주변 생활 인프라가 뛰어나며 특히 6개의 철도가 만나는 철도 교통 중심지입니다. 노후화된 산단을 첨단 산단으로 변모하기 위해 지자체의 노력이 계속되는 중인데요. 부산 서부청사 건립과 첨단 산단을 조성하기 위한 개발 사업이 많이 진행 중입니다. 특히 광역교통환승센터는 지역을 지나는 모든 철도를 하나의 플랫폼에 취합하여 광역교통망을 완성하게 되는데요. 지하철 2호선과 신설 예정인 5호선, 7호선의 지하철역과 김해, 경전철, 마산 부정간 복선 전철과 KTX를 하나로 연결하는 작업입니다. 또한 집 앞에 펼쳐진 슬세권 입지는 전국 어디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을 만큼 준수한 시설을 가지는데요. 이마트, 홈플러스, 르네시테, 애플 아울렛, 영화관 등이 있으며 공연을 위한 문화시설도 매우 잘 갖춰진 곳이기도 합니다. 공단 관련 근로자들이 많이 주거하지만 근래에는 신규 공동주택이 공급된 적이 없어 높은 수요도를 가지며 하루 유동인구가 매우 많아 상권의 발달이 잘 되어 있는 편인데요. 대형 쇼핑몰과 감전 새벽 시장이 공존하는 위치로 조화로운 상권을 가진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일과 생활의 밸런스를 잡아줄 낙동강과 강변공원, 삼락생태공원이 있는데요. 길 하나만 건너면 탁 트인 개방감을 전해 주는 넓은 강변 녹지를 만날 수 있으며 여기에는 축구장과 야구장 등 각종 구기 종목과 롤러스케이팅, 드론 등 다양한 레저 시설이 갖춰진 곳으로 자녀를 키우는 세대에게 매우 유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장은 23층 높이의 두 개 동을 구성하며 214세대의 아파트와 57호실의 소형 오피스텔을 설계하였는데요. 주차 대수는 284대로 쾌적하고 여유로운 조건으로 52에서 75m에 이르는 8가지의 타입을 설계하였습니다. 52와 55 타입은 3베이 판상형이며 70과 75A, 75C 타입은 4베이 판상형, 75B 타입은 타워형 설계인데요. 52와 55 타입은 침실 2개와 화장실 1개, 거실, 주방 구성이며 74미 이상은 침실 3, 화장실이 2개인 형태로 4인 가족까지 무난하게 주거할 수 있습니다. 낙동강 조망권을 최대한 살리는 설계로 광폭 거실을 배치하여 높은 개방감과 빛나는 조망권을 확보하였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수납 공간을 많이 준비하였는데요. 안락하고 품격 있는 내부 공간을 연출합니다. 월패드와 모바일 앱이 연동되어 내부 시설을 제어하며 에너지 사용량을 간결하게 체크할 수 있는데요. 보안과 안전에 꼭 필요한 원패스 출입과 CCTV, 방범 카메라 도어가 지원됩니다. 입주 이후 2년 동안 잔금을 유예해 드리는데요. 세금 산정 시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으며 발코니 확장과 모든 옵션은 무상으로 변경되었습니다.